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제주 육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 삼 번 문무태왕이 빠른 출발로 선두, 바깥쪽 팔 번 아랑조아까지 삼 번, 팔 번, 이 번, 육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외곽으로 빠른 속도로 팔 번 아랑조아가 선두, 안쪽에서는 육 번 흑호아랑이 맞서면서 팔 번, 육 번 두 마리를 보내주면서 선입권에서는 삼 번 문무태왕, 안쪽에서는 이 번 오라돌풍이 사 위권, 오 위권의 바깥쪽 칠 번 대성대왕과 그 뒷선 오 번, 구 번, 사 번, 하위권의 십 번, 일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결승선 뒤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팔 번 아랑조아 십사 세마로 한영민 기수는 이번 경주 첫 호흡입니다. 삼십오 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휴양마 팔 번 아랑조아가 선두, 바깥쪽에서 이 위권 삼 번 문무태왕이 격차를 빠르게 반마신차 좁혀나가고 있고 삼 위권 격차 벌어진 채 육 번 흑호아랑 팔 세마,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했던 팔 번 흑호아랑이 격차 유지한 채 삼 위권, 사 위권 인코스 이 번 오라돌풍, 이번 경주 관심마 바깥쪽 칠 번 대성대왕과 맞섭니다. 팔 번, 삼 번 두 마리 말 먼저 삼 코너 곡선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안쪽 팔 번 아랑조아, 바깥쪽 삼 번 문무태왕, 그 뒷선 안쪽 육 번 흑호아랑 계속해서 인코스를 선점해 나가고 있고 사 위권 이 번 오라돌풍, 바깥쪽 칠 번 대성대왕을 견제하면서 팔 번, 삼 번, 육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팔 번 아랑조아, 바깥쪽 육 번 흑호아랑과 외곽으로 삼 번 문무태왕이 맞선 가운데 안쪽에서는 이 번 오라돌풍 순식간에 순위를 삼 위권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이번 경주 관심만 이 번 오라돌풍 사 세 암말로 직전 경주 우승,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이 번 오라돌풍의 종반 역전승, 이 번 오라돌풍 구축에 나선 가운데 이 위권 대혼전 속 바깥쪽 칠 번 대성대왕과 인코스에서는 육 번 흑호아랑이 맞섭니다. 안쪽 십 번 한백용장이 순식간에 선두로 십 번, 칠 번, 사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 순식간에 한복